엄마, 우리 회사 경비가 나한테 뭐라고 해. 짜증나. 빨리 와서 혼쭐 좀 내줘.
뭐라고? 어떤 놈이 감히 내 딸한테? 어디 있어? 지금 당장 가서 혼내줄게.
회사 정문 앞이야. 태무산 장동건 같은 게 계속 나한테 뭐라 하잖아. 짜증나.
남성은 어이없다는 듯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데
야, 태무산 장동건. 우리 엄마 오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봐. 넌 이제 죽었어.
엄마요? 하.
어때? 이제 좀 겁나니? 경비 주제에 내가 누군 줄 알고 까불고 있어. 저기요, 주제 파악 좀 합시다, 장동건 씨.
그때 딸의 엄마가 씩씩거리며 나타나는데
어떤 놈이야? 당신이구나.
순간 경비원의 얼굴을 본 여성은 그대로 얼어붙는데
사사사사 사장님?
윤이사, 다시 한번 말해볼래요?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딸이 전화해서 왔는데 뭔 일이에요? 혹시 우리 딸이 실수했을까요?
윤이사, 뭐가 어떻게 됐냐고? 당신 딸한테 직접 물어보시죠.
잠깐, 진짜 사장님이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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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농담으로 한 말인데 설마 진심으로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뭐라고요? 농담? 언제부터 남 얕잡아보고 모욕하는 게 농담이었나 보죠.
아휴, 못 살아. 너 사장님한테 무슨 말을 한 거니?
윤이사, 당신 딸 교육을 어떻게 시키셨나요? 차별은 기본, 회사에서 온갖 갑질에 알아보니 직원들 평판까지 심각하네요.
사장의 말에 여성의 얼굴은 점점 하얗게 변하는데
죄송합니다. 애야, 사장님께 당장 사과드리렴.
사장님 죄송해요. 진짜 사장님인지 몰랐습니다.
뭐, 몰랐다고요? 회사를 어떻게 다니길래 사원증도 안 가져오고 매일 지각하고 직원들 무시하는 건 기본이고 더욱 가관인 건 낙하산 인사더군요. 자, 그럼 대가를 치러야지. 내일부터 당신 둘 다 회사 나올 필요 없어. 당장 짐 싸서 돌아가시오.
네, 뭐라고요, 사장님? 아무리 사장님이지만 이렇게 직원을 막 잘라도 되나요? 이러면 뒷감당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죠?
내 회사인데 진작에 당신네 같은 작자들 알아봤어야 했는데 해고쯤으로 끝나는 게 천만 다행인 줄 알아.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무시하면 안 된다는 교훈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